우리는 지금 요한계시록의 일곱 나팔 재앙에 대해서 공부해 나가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의 구조는 요한계시록 1장 19절 말씀처럼 네가 본 것들 1장, 지금 있는 것들 2장, 3장, 이후에 있을 것들 4장부터 22장까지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일곱 재앙 시리즈는 아래와 같습니다. 봉인 심판은 전 7년간에 걸쳐서 전반부, 후반부에 나누어서 이렇게 골고루 이제 심판이 내려지고, 일곱째 봉인이 풀려졌을 때 후반부 3년 반 그 이후에 첫째 나팔부터 넷째 나팔까지 쏜살같이 재앙이 쏟아지게 되고, 그 다음에 다섯째 나팔, 여섯째 나팔, 그리고 일곱째 나팔이 불려지게 될 때 일곱의 금병 심판이 내려지게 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이 일곱 심판의 재앙은 이 지상에서 7년간 일어나는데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은 이미 공중으로 채여 올라가 우리 주님과 함께 있고, 이 지상에서는 유대인들과 믿지 않은 유대인들, 유대인들과 믿지 않은 불신자들만 남아있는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이 일곱 재앙의 심판이 쏟아지고 있는데 일곱 봉인의 심판과 네 나팔의 재앙을 우리는 이미 공부했습니다. 첫째 나팔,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져 나무의 3분의 1이 타버립니다. 둘째 나팔, 불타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져 3분의 1이 피가 되고 생명을 가진 창조물이 죽고 선박 3분의 1이 파손됩니다. 셋째 나팔, 하늘에서 쑥이라고 하는 큰 별이 강과 식수원으로 떨어져 물이 오염되고 그 물을 먹는 자는 많은 사람들이 죽습니다. 넷째 나팔, 천체, 해달별의 3분의 1이 어두워지는 재앙에 쏟아집니다. 첫째 나팔의 재앙에서 넷째 나팔의 재앙까지는 정말 쏜살같이 재앙이 쏟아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요한계시록 8장 13절에 하늘 한가운데를 날아가는 한 천사가 큰 음성으로 말합니다. 이제 세 천사가 불게 될 다른 나팔 소리들로 인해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화, 화, 화가 있으리로다 하더라. 앞으로 남은 다섯 나팔, 여섯 나팔, 일곱 나팔의 재앙이 얼마나 큰 것인지 이 천사가 화, 화, 화라고 말할 정도입니다. 그 첫 번째 화인 다섯째 나팔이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미 공부했고 지나갔습니다. 바닥 없는 구덩이에서 올라온 존재들인 아바돈, 아폴리온이 5달 동안 사람들을 괴롭힙니다. 그리고 그 두 번째 화가 쏟아집니다. 요한계시록 9장 12절에서 한 가지 화가 지나갔으며 보라 이후에 두 가지 화가 더 오리라. 여섯째 나팔의 재앙이 쏟아집니다. 여섯째 나팔의 재앙, 9장 13절부터 21절까지는 네 단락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함께 여섯째 나팔의 말씀들을 단락별로 나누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락은 9장 13절부터 14절입니다. 여기에 네 천사가 나옵니다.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분 뒤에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에 있는 금제단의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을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프라테스에 묶어둔 네 천사를 풀어주라 하더라. 이 단락은 네 천사의 해방이라고 제목을 붙일 수가 있습니다. 여섯째 나팔 소리와 함께 요한은 하나님 앞에 놓여있는 금제단 네 뿔로부터 들려오는 음성을 듣게 됩니다. 이 금제단이라고 언급된 것을 보면 이것은 8장 3절에서도 이야기한 성도들의 기도와 함께 향을 피우는 제단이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추측하건대 이 심판은 앞서의 심판들과 같이 땅에서 박해를 당한 성도들의 기도에 대한 응답이자 그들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응답과 준비의 표시인 듯 합니다. 네 뿔은 이 단의 장막과 성전에서 사용되었던 향단의 모양과 유사합니다. 그 뿔들이 중요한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주권과 사법권에 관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네 뿔에서 나온 한 목소리를 여섯째 천사로 하여금 유프라테스에 결박되어 있는 네 천사를 놓아주도록 지시합니다. 이 네 천사는 유프라테스 강에 묶여있는 천사들로서 특정한 시간, 특정한 날, 특정한 달, 특정한 해를 위해 준비된 상태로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의문이 생기죠. 왜 네 천사는 유프라테스에 묶여 있었을까요? 7장 1절에도 네 천사가 나오는데 그 네 천사는 땅의 바람을 지배하는 권세를 가진 천사들로서 이스라엘의 14만 4천 명이 인을 맞아 보호될 때까지 재앙을 내리지 못하도록 막는 자들로 거룩한 천사들입니다. 그런데 여기 9장에 나오는 네 천사는 보통 거룩한 천사가 결박되었다는 것을 성경에선 찾아볼 수 없는데 악한 천사는 결박되어 있습니다. 유다서 1장 6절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유프라테스에 결박되었다고 하는 것을 보면 이 천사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집행하기 위해 여섯째 나팔이 울릴 때까지 대기 중이었던 악한 천사들이라는 결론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 악한 천사의 풀려남은 바닥 없는 구덩이에 갇혔던 메뚜기들이 풀려나는 것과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단락입니다. 9장 15절부터 16절인데 2억의 군대가 나옵니다. 이에 네 천사가 풀려나는데 그들은 어느 해, 어느 달, 어느 날, 어느 시에 사람들의 3분의 1을 죽이려고 예비된 자들이더라. 그 기병들 군대의 수는 2억이었으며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
네 천사는 어느 해, 달, 날, 시를 위해 사람들의 3분의 1을 죽이려고 예비된 자들이었습니다. 이 심판의 재앙은 후반부 3년 반의 거의 끝부분에 일어나는 심판입니다. 유프라테스는 과거에 사탄의 자리가 있던 바벨론 지역입니다. 이 강은 에덴 동산과 이스라엘의 경계가 되는데 이 지역은 니므롯이 바벨탑을 쌓은 반역의 땅 주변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여기 네 천사는 말했듯이 악한 천사입니다. 여기 2억의 군대가 나오죠. 그럼 2억의 군대는 누구를 말하는 것일까요? 이 군대의 기원에 대해서는 성경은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14절에서 천사들이 유프라테스에 묶여 있다는 사실을 볼 때 그 군대는 동쪽의 왕들이 이끌고 오는 군대일 수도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6장 12절에서 여섯째 천사가 자기 병을 큰 강 유프라테스에 쏟아 부음에 그곳에 물이 말랐으니 이것은 동쪽 왕들의 길이 예비되게 하려 함이더라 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2억의 군인들이라면 아마도 러시아나 중국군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 기병들은 사실 초자연적인 존재들이라는 해석이 지배적입니다. 세대주의자들의 해석은 그렇습니다. 또 이 군대의 숫자가 진짜 2억인가 상징적인가 하는 것을 두고 성경학자에 따라서 해석이 다양합니다. 2억의 군대가 문자적이든 상징적이든 분명한 것은 이들은 인류의 3분의 1을 죽이는 막강한 군사력을 가진 존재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셋째 단락은 요한계시록 9장 17절 19절입니다. 여긴 말탄자, 말들의 머리라는 말이 인상적입니다. 내가 이같이 환상 속에서 그 말들과 그 위에 탄 자들을 보았는데 그들에게 불과 청옥과 유황으로 된 흉갑이 있었고 또 그 말들의 머리는 사자의 머리 같았으며 그것들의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이 세 가지 곧 그것들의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에 의해 사람들의 3분의 1이 죽임을 당하더라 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이 말탄 자들의 모습은 어떤 모습인지 잘 몰라서 제가 챗GPT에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그려줬습니다. 말 위에 탄 자는 불과 청옥과 유황으로 흉갑이 있었습니다. 말들의 머리는 사자의 머리 같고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뿜어져 나옵니다. 그것으로 인해 사람들의 3분의 1이 죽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고 이것을 문자적으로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고 상징적으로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세대주의자들도 이 2억의 군대와 말탄자의 모습과 말들의 머리를 해석할 때 상징적으로 해석하는 사람도 있고 문자적 그대로 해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2억의 군대가 중국이나 러시아 등 대규모 군대를 보유한 국가일 가능성과 또 미래에 거대한 동맹군이 형성되어서 전 세계를 공격할 것이라는 시나리오도 있고, 또 다른 세대주의 해석은 이 2억의 군대를 초자연적인 존재로 보기도 합니다. 실제로 생긴 모양이나 행하는 것을 보면 초자연적인 존재로 보여집니다.
넷째 단락은 요한계시록 9장 20절과 21절입니다. 여전히 회개하지 않은 사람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이 재앙들에 의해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남은 사람들은 여전히 자기 손의 행위들을 회개하지 아니하며 마귀들과 또 금과 은과 놋과 돌과 나무로 만든 우상들, 곧 보거나 듣거나 걸을 수 없는 우상들에게 경배하는 것을 그치지 아니하고 또 자기들이 행한 살인과 마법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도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이토록 엄청난 재앙을 쏟아 부으신 것은 그들이 죄악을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었는데 이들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회개하기를 거부하며 우상숭배를 합니다. 자기들이 섬기는 우상들이 그들의 삶을 변화시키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계속해서 각종 살인과 음행과 도둑질을 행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섯째 나팔의 심판의 재앙에서는 바벨론 유프라테스에 묶여있던 네 악한 천사가 풀려나와서 2억의 군대를 조직하여 전 세계 인류 3분의 1을 죽이는 재앙을 쏟아붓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런 재앙에도 불구하고 인간들은 그 악독함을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우상숭배와 각종 죄악들을 저지릅니다. 이런 심판이 곧 다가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하루가 천년같이 천년이 하루같이 기다리시며 모든 사람들이 회개하고 구원받기를 기다리십니다. 지금이 구원받을 때요. 지금이 구원의 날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대환란에 들어가지 않고 공중에 우리 사랑하는 주님이 오실 때 채어 올라가 공중에서 우리 사랑하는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깨어서 기도하며 우리 주님 오실 날을 사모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성경적인 교회를 찾아서 여러분의 신앙생활을 우리 주님이 오실 때까지 아름답게 해 나갈 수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